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구 장입니다.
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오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사랑의 주 예수 이 땅에 내려오사 문 밖에 서서 기다리니 참 놀라운 사랑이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이 부르는 음성 널 받아주시나니 회개한 내게 임하시어 끝까지 널 도우시네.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은혜를 받고 너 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활짝 열어놓고 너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칠 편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육십칠 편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마지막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어, 우리가 함께 읽었던 시편 육십칠 편도 누가 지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의 관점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고 육십칠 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민족으로 자긍심이 정말 높은 민족입니다. 자존감이 높다라고 이야기하죠. 자기의 존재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사람을 자존감이 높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민족 중에서는 유대 민족이 자존감이 정말 높은 민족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선택하여 주셨고 그들에게 율법을 허락해 주셨고 그리고 그들이 율법을 지킬 때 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기에 천국에 당연히 들어갈 것을 믿고 사는 민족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실 그 유대인들과 이방 민족을 구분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들을 선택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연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듯이 천국과 지옥을 창조하셨다라고 그들은 굳게 믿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전할 때 어, 지옥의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던가요? 지옥은 되게 무섭고 힘들고 그리고 지옥은 불이 꺼지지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불이 꺼지지 않게끔 불을 유지할 수 있었던 그런 비결이 무엇일까요? 유대인들은 생각하기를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기 때문에 그들은 당연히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지옥이라는 그 영역을 만드셨고 꺼지지 않는 불을 만들어 두셨는데 바로 그 꺼지지 않는 불에 어떤 그 재료로 쓰기 위해서 이방인들을 만드셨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은 당연히 지옥에 갈 것이고 지옥의 불쏘시개에 어떤 땔감으로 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만드셨다라고 그들은 생각했지만 사실 하나님 그렇게 인간을 창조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구원받기를 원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역 안에 없다 할지라도 그들을 향하여 그들을 내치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을 여전히 살리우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고, 여러분의 행동과 여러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시편 육십칠 편은 사실 구약의 말씀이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 어찌 보면 유대인들과 이방인에 대해서 구별을 분명하게 하고 있지만, 결국은 이 시편을 쓰고 있는 시인은요, 다른 걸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모든 민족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낯빛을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결국은 그들 또한 구원을 받아야 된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이야기하는 마지막 칠 절의 말씀 가운데 땅의 모든 끝은 바로 모든 민족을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겼고 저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종종 결국은 구원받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민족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왜 그렇게 자존감이 높은 민족이 되어졌을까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특별히 아브라함이라는 역사를 주셨고 법궤라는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물질을 또한 그 물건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자존감 높은 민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많아지고 교회 안에 말씀이 들어오다 보니까 결국은 교회 안의 사람과 교회 밖의 사람을 구별하는 사람이 누구이던가요? 세상 사람도 구별하지 않습니다. 정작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교회 안의 사람과 교회 밖의 사람을 구별하면서 이야기할 수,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나는 구원받았지만 너는 구원 못 받았어. 너는 절대 교회에 들어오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정죄하는 모습은 누구의 기준일까요? 하나님의 기준이 아님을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당에 저렇게 십자가가 걸려있지만 합동 측에는요, 십자가도 걸어놓지 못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잠깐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의 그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 교회 예배당에 십자가는 걸려 있지만 예배당 안에는 저 십자가가 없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저 십자가마저도 우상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많은 목사님들의 가르침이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 성상을 세워놓거나 그림을 그려놓는다든지 십자가와 성경은 어찌 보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도구일 뿐이지 진정한 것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종종 우리가 들고 있는 이 성경을 머리맡에 베고 자면 <laughs> 머리가 아픈 사람도 낫는다라는 그런 어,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나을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두통도 질병도 치유되어질 겁니다. 믿음이 있다면. 그런데 이 성경이라는 물질 때문에 우리가 치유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 때문에 치유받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린 종종 이 예배당 안에서 이렇게 세상 것과 교회 안의 것을 구별하는 모습이 참 많이 있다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정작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관심도 없는데 교회 안의 사람들이 서로에게 정죄하고 질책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요, 여러분이 들고 있는 성경책이나 여러분이 예배당에 올라와서 이렇게 성물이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이 모든 것들은 믿음의 고백으로 보기 때문에 성물이 되는 것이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동일합니다. 거기에 믿음이 있냐 없냐라는 그런 경중을 따져 묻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겁니다. 오늘 시편 육십칠 편은 이렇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구별하는 구별하고 있는 그런 유대인들의 사고를 완전히 뒤집는 이야기입니다. 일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십시오. 혹시 어디서 들어본 이야기던가요? 민수기에서 아론의 축복의 기도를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얼굴빛을 내게로 향하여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향하여 그 하나님과 소통하며 다시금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것이 아론의 축복의 기도입니다. 사실 아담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 죄가 들어왔고 죄의 시작점은 바로 아담의 후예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된 모습으로 여전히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온전히 해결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하여 돌려지고 우리를 향하여 비추어질 때 온전한 치유가 일어나는 것이고 회복이 일어나는 것이고 또한 소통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시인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을 이야기하고 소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 이천이십사 년도 교회 주제가 주여 치유하게 하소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일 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주제의 목적이 무엇이던가요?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들, 모든 시작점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라는 것이 저 주제의 의미일 겁니다. 육십칠 편의 일 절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얼굴의 낯빛을 우리를 향하여 비추어 주십시오. 이것은 전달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일 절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 절이 회복되지 않았는데 믿음이 있을 수 있을까요? 요식행위일 겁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나와서 예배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얼굴빛이 우리를 향하여 향, 그 비추지 아니한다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지 아니한다면 우리 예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요? 정말 너희들이 드리는 그 전제물과 제사와 모든 것들이 다 역겹다. 차라리 누가 나의 도구가 되어져서 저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너희들 예배하지 마. 가식적으로 예배하고 형식적으로 예배하는 것은 진정한 예배가 아니야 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육십칠 편의 일 절의 이야기는 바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얼굴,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돌려주십시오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다시금 회복되어졌을 때 모든 것이 시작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다른 게 아닐 겁니다. 바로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느냐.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만능의 키처럼 여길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을 부여잡고만 있으면 천국으로 옮겨질 거야. 내게 문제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붙잡고 있고 기도할 수만 있다면 그 기도를 통해서 내 문제가 해결받을 거야. 그렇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